자, 반갑습니다. 탬스터TV 됩니다. 오늘도 역시 리뷰로 찾아왔습니다. 그 장난감은 어떤 장난감일까요? 제가 오늘 직접 장난감 마트를 가서 굉장한 아이템을 가지고 왔습니다. 그 장난감은요, 가루로 돼 있어요. 그 가루가 젤리가 됩니다. 요즘 핫한 아이템이죠. 액체 괴물. 그거랑 살짝 비슷할 것 같아요. 이 아이템입니다. 이 제품은 제가 9,300원에 구입을 했어요. 구입을 자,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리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하도록 다시. 자, 지금부터 젤리베프의 리뷰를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고고! 이 제품 안에 무엇이 있을까요? 한번 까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가루 하나, 그리고 가루 두 개, 그리고 설명서까지 총 3가지 용품이 있습니다. 이 종이에는 이렇게 사용 방법까지 자세하게 나와 있네요. 설명서 안에는요, 뿌리기, 놀기, 녹이기, 던지기, 그리고 1단계 젤리베프 만들기, 그리고 2단계 젤리베프 녹이기까지 적혀져 있네요. 그리고 이 녹색 가루에는 스텝 1이라고 적혀 있고요. 그리고 이 하얀 가루에는 스텝 2라고 적혀 있습니다. 이 녹색 가루는 굉장히 고와요. 그래서 내 생각에는 물에다가 이거를 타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거는요, 녹이는 제품 같아요. 흰색 가루로 돼 있어요. 어린이 여러분, 안전하게 사용하기 위해서는요, 설명서를 꼭 읽어보시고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제품들은 버리고, 자, 이 가루로 물에다가 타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설명서에는요, 약 40리터에 8cm 정도 채우라고 하는데 저는 잘 모르겠어서 그냥 어느 정도 물을 채웠고요. 일단은 잘 될 것 같습니다. 지금부터 이 녹색 가루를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입에 들어가면 안 되니까 조심하세요. 저는 개인적으로 입으로 뜯는 걸 굉장히 좋아합니다. 이제 다 했습니다. 과연 어떻게 젤리가 될까요? 손으로 한번 만져볼게요. <gasps> 대박! 아직 젤리가 안 됐어. 아직 젤리가 안 됐습니다. 이렇게 골고루 섞어주면 5분에서 10분 후에 젤리로 변한다고 합니다. 자, 지금 골고루 섞어주고 기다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3분 정도 지났는데 손에 있는 이제 젤리들이 굉장히 미끌미끌해요. 근데 뭉쳐지지는 않네요. 이게 젤리가 되는 게 맞나요? 약간 이제 뭐 말이 안 나오네. 이게 젤리 맞나요? 아, 기가 막히네. 이게 젤리라니. <laughs> 물을 한번 더 넣어보도록 할게요. 물이 부족한 것 같아요. 일단은 물이 부족한 것 같아서 물을 한번 더 넣어보도록 할게요. 잠깐만, 이렇게 더 넣어보고, 물을 계속 계속 넣어도 이 고체 상태, 이 상태가 계속 유지돼요. 나 혼자 열받나? 아, 열심히 해봤는데 안 되네. 아, 젠장. 일단 모르겠고 이게 실패인지 성공인지 잘 모르겠는데 이제 흰 가루를 한번 넣어보도록 할게요. 이게 물이 된대요. 지금부터 흰색 가루를 넣어볼게요. <laughs> 일단은 뜯었고, 아, 내 눈! 흰 가루를 골고루 섞어줘 볼게요. 이게 진짜 물이 되는 게 맞나? 오! 물이 되고 있어! 오! 물이 되고 있어! 자, 이게 물이 됐어요. 이야, 이게 진짜 물이 되네. 근데 젤리 모양은 다 사라졌고 모르겠어요, 이게 성공인지. 근데 물이 됐다는 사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할게요. 이게 물이 됐어요, 진짜. 쉽게 이제 하수구에 버려도 잘 쓸려 내려갈 것 같아요. 가족끼리 한번 사서 한번 같이 함께 젤리 놀이 하면은 굉장히 좋은 제품 같아요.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안녕!